과거에는 뭐 지어가지고 개발 행위를 하자고 했었으면 지금 그 시기는 끝난 것 같고, 누가 완성시켜 놓고 임대가 들어가 있는 그런 건물 수익률 삼 퍼센트, 최소 이 점 오 퍼센트. 지금 문일주 중개사님께서 스레드에 올린 내용인데요. 지금 건물 매각 사례 다섯 건 지금 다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건물은 육천사백오십억에 매각된 건물이고요. 평당 오억 육천팔백, 연평 평당 면적 삼천팔백이십구만 원에 매각됐습니다. 십 년 보유했고 이천이백오십억 이득을 본 사례입니다. 요거는 연평균으로 좀 계산한 특이한 케이스죠.
네, 그 프라임빌딩 뭐 강남이나 상업지에 만평, 팔천평 이런 것들은 땅 대비해서 건물을 많이 올려서 연면적 평당가로 다 계산하는데, 요거는 연면적 평당가 한 삼천팔백삼십만 원 수준으로 이제 거래가 된 케이스인 거죠.
위치 한번 보면 을지로 일가역, 을지로 입구역에서 지금 도보로 뭐 한 오십 미터, 한 일, 이 분 거리에 있는 건물이고, 요 건물은 과거 거래가를 한번 보면 사천이백억이 동국제강이 삼성에 판 거고, 육천사백오십억에 다시 동국제강 재매입한 사례잖아요.
그렇죠.
이런 비슷한 사례가 또 있지 않나요?
지금 동국제강이 힘들어서 팔았다가 이천이백오십억 주고 다시 삼성한테 사온 케이스인데, 삼성이 작년에 그 삼성역에 삼성 화재 건물 네, 칠천억대에 팔았다가 이제 일조 천억 주고 다시 사왔죠.
서초동하고 예, 그쪽 얘기하는 건데, 네,
그래서 한 삼천오백억 더 주고 사오고, 요거는 이천이백오십억 주고 사와서 삼성이 그때 빵꾸난 걸 여기서 좀 낸 <laughs> 그런 케이스가 됐어요.
그런 게 있어요. 이 건물은 지금 평당 오억 육천구백이고, 지금 저희가 좀 다룰 물건이 아니어가지고 평당가가 오억 육천에다가, 그래서 요건 좀 그렇고, 다음 건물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보실 건물은 대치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 삼백이십억에 매각된 사례입니다. 평당 일억 칠천오백, 구 년 보유했고 백칠십팔억 이득을 본 건물입니다. 대치동에 위치하고 있고 삼종 땅이고 땅은 백팔십삼 평, 연면적 육백칠십칠 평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은마사거리하고 대치사거리 사이에 있는 건물이고, 다들 아시다시피 뭐 어떻게 해도 학원 다 들어가는 건물이고, 이것도 씨엠에스에서 수학 그 씨엠에스에서 가지고 있다가 매각한 케이스입니다.
무조건이죠. 네. 건물 road view를 한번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씨엠에스 학원이 지금 매입해서 가지고 있다가 지금 시세 차익 보고로 보이는데 맞죠? 위치는 이 동네에 좀 더 거주하고 계셔서 좀 잘 알고 계시지 않나요?
지금은 이사하긴 했는데 와이프 여기서 일도 하고 있고, 그 씨엠에스도 수학학원 유명한 학원입니다.
네. 아, 예. 아, 이 건물, 이 건물이 일하셨다고요?
아니에요.
아, 근처에. 아, 문일주님.
이거 바로 뒤에 살았는데, 아 그건 있어요. 그 살던 집을 씨엠에스 다니던 쌤이 들어오셨어요.
아, 진짜?
네, 그 집을.
건물 외관은 지금 뭐 오래되어 있고, 근데 좀 관리가 잘 된 상태거든요. 확실히 강남에 있는 건물이어서 조금 상태는 으로 좀 보이고요. 대로변 코너변에 위치하고 있고, 지금 저희가 선호하는 업종이긴 하죠, 사실. 뭐 깐부치킨, 그리고 여기 지금 백다방 들어와 있는데, 이런 컨셉의 상층 학원 쓰면 뭐 가장 베스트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네, 여기 아마 명도는 어렵겠지만 해놓으면 신축하면 뭐 시대인재랑 두각에서 다 들어와가지고 뭐 워낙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진짜.
또 탄탄하고 임대료 요즘에 안 나올까봐 공실 때문에 무서운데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 제 손님들도 지금 대치동 좀 보시는 분이 좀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확실하게 대치동 선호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로변 코너이기 때문에 인근의 지금 매매 사례를 보면 지금, 지금 팔린 게 일억 칠천인데 지금 보시면 옆에 일억 이천, 뭐 일억 사천이거든요. 그리고 시세 수준의 게 아닐까 생각이 돼요. 평당 일억 칠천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?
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밑에 다 대로변에 뭐 이억 오천 막 이런, 여기는 조금 차이는 있지만 여긴 좀 언덕이고 해서 근데 나쁘지 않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아, 맞아요. 네. 저도 충분하게 좀 잘 매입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일억 칠천, 왜냐하면 안쪽에 리모델링 안 되고 손 봐야 될 거 일억 사천 뭐 이런 쪽에 나와 있는데 일억 칠천이면 지금 충분하게 잘 매입하시고 잘 팔고 잘 매입한 사례로 좀 보입니다.
음.
다음 보실 물건은 청담동에 있는 건물인데요. 백칠십오억에 매각된 사례입니다. 평당 이억 천칠백 신축된 건물이고 사 년 보유하셨고 지금 오십억 시세 차익 보셨습니다. 이 건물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당시에 나왔을 때 조금 외진 거 아니냐 손님분들이 이런 말씀 좀 하셨었는데 조금 사실 그런 경향이 있긴 하죠.
네. 네.
근데 어쨌든 지어서 지금 잘 임대 맞추고 엑시트까지 잘 하셨어요.
근데 이쪽 지역을 잘 모르시면 좀 그런 이야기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이쪽 지역이.
네, 그쵸.
이쪽 지역이 지금 청담역에서 이쪽 올라가는 지금 청담 자이 아파트 앞쪽인데 이쪽으로 차가 많이 다녀요. 차가 많이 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고급 상권이어가지고 뭐 객단가가 낮거나 이렇진 않거든요.
네.
그래서 가보시면 사람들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은 아닌데 사실 여기 다 부자들이 사는 동네입니다.
청담역 쓰기에 좀 가깝기도 하고 사무실 결국 쓰시긴 해야 되니까 사무실 쓰려면 또 청담자이 앞에 다 터져 있어서 개방감이 있는 상태죠 지금.
네. 네. 맞습니다. 네. 네.
사무실로 쓰기는 좋고 건물도 이쁘게 잘 지으셨고.
네. 예전에도 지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었던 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건축비가 팔억 예상되어 있는데 지금 지하 이 층까지 팠습니다. 지하 이 층까지 파서 대지가 팔십 평인데 연면적 삼백 평이면 최대한 건물을 좀 뺀 것 같고요.
음. 네.
그리고 외관을 지금 일조가 사선되어 있는 잘려 있는 부분을 가각 전제되어 있는 걸 이런 거 좀 높여가지고 건물이 최대한 개방감 있고 지금 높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자이 아파트 앞에 보이고 한강도 보일 것 같습니다. 그 사이로.
어, 잘하면 보일 것 같습니다.
근데 한강 여기 지금 고가도로 하나 있는데 올림픽대로에서 나오면 이쪽 빠지는 길인데 충분하게 한강 나오고, 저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지역이 아니어서 여기가 좀 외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상 이 동네 가보면 괜찮거든요.
네. 네.
저는.
저희 회사보단 훨씬 좋죠. 저희 회사도 통인데 여기 근데 주변에 통사옥 많아가지고 저희랑 비교하면 여기는 뭐 굉장히 좋 <laughs> 네.
아, 그렇죠. 저희 회사 맞습니다. 아, 굉장히 좋은 한강 바로 앞에 있어요. 다음 보실 사례는 다음 보실 물건은 점 팔억에 매각된 건물이고 평당 일억 육천, 그리고 일 층 노출되어 있는 건물이고 육 년 보유하셨고 사십억 차익 보셨는데 저는 이 건물이 가장 지금 트렌드에 부합하는 건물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 건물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이 건물입니다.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?
네, 요즘 정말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. 좀 돼 있는 근생 건물 임대 맞춰져 있고 볼륨 괜찮고 평당가 주변에 대비해서 괜찮게 떨어졌을 때 이것도 백이십억에서 점점 떨어지다가 거래하고 수익도 딱 이자 낼 정도 요거 딱 이 점 오 퍼센트 해서 거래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맞습니다. 네. 네. 디테일 한번 살펴보면 백일 점 팔억이고요. 땅은 육십이 평, 연면적 백칠십팔 평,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용적률 입학 채워놨습니다. 그리고 지하층이 지하 이 층까지 판 상태여서, 그리고 여기 살짝 언덕이잖아요, 이쪽 라인 자체가.
네. 네.
그래서 여기 지하층 아마 노출되어 있을 거고, 육 미터, 사 미터 코너밴 위치하고 있고, 지금 제가 이 건물 좀 자세하게 보는 이유는 사실 이게 트렌드 같아요. 저는 이 건물 자체의 트렌드는 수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 맞춰져 있거든요. 그리고 평당가가 그렇게 높지 않고 일억 칠천 용인할 만한 수준이고, 그리고 매매가가 이제 무겁진 않아요. 예전에 백억이 무거웠다면 백억이 이제 무거운 상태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자세하게 봐야 될 거는 임차가 통임대가 아닙니다. 임차가 개별적으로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지금 강남에 통임대 맞춰져 있고 수익률 높은 건물 많거든요. 삼 퍼센트 중반 후반. 근데 안 팔려요, 그게.
안 팔리기도 하고 나갈까봐 좀 무서워서.
그렇죠. 그게 걱정이잖아요. 네, 무섭기도 하고.
네.
근데 사실 요걸 보면 지금 임차가 다 맞춰져 지하 이 층, 지하 일 층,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 현재 공실로 나와 있는데 금방 맞출 수 있을 것 같고, 요게 지금 저는 트렌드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좀 보여드리는 거긴 하거든요.
통임대가 이제 잘 안 되시니까 개별 임대로 좀 많이 돌리셔서 나중에 보면 개별 임대로 맞추면 아무래도 통임대보다는 엔아이 좀 적게 가지고 가니까 나갔다 다시 들어오실 때도 맞추기가 조금 부담이 좀 덜 하실 것 같아요.
네. 네. 맞습니다. 네. 리스크를, 결국엔 지금 빌딩 시장의 싸움은 리스크를 줄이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리스크를 얼마나 누가 줄일 수 있느냐, 그게 지금 가장 이슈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지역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 건물을 보면 지금 청담 사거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명품거리, 여기가 메인이라고 생각했을 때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 뭐 시계 방향으로 일, 이, 삼 번 순위를 매긴다고 하면 이쪽 삼 번 지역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순위 될 수는 없고 결국은 일 번, 이 번, 삼 번 지역이거든요.
네.
근데 이쪽 지역이 선호도가 떨어지는 지역이에요. 과거부터 지금까지. 그렇지만 여기가 지금 단독주택 다가구들이 많은 지역인데 이쪽이 다 개발되고, 그리고 살짝 언덕에 있어가지고 장점 아닌 장점이긴 하죠. 지하층이 한 층 외부에 노출되기 때문에 한 개층 이득을 본 상태고, 그리고 지하는 이 층까지 팠기 때문에 연면적은 최대한 좀 뽑을 수 있는 상태여서 그런 상태에 지금 수익률이 맞춰져 있다. 그리고 수익률 이 점 오 퍼센트 중반, 그러면 현금 지금 삼, 사십억 정도 놓고 수익률 어느 정도 지금 상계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
네.
저는 이 건물이 가장 트렌드, 지금 시장에서 가장 매입해야 될 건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도산대로 위에 두 개 청담동은 뭐 워낙 옛날부터 왼쪽은 뭐 신세계 한참 많고 오른쪽은 엔터랑 이제 고급 아파트들이 있었고 상대적으로 이 하단 블럭 오른쪽은 저희 회사 있고 왼쪽은 이 영동고 블럭인데, 근데 요즘에 여기 많이 없어서 여기 집이 또 백 평 이하짜리가 많지 않습니까?
그렇죠? 네, 맞- 네, 네, 그렇죠. 네. 아, 그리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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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여기 지금 고급 식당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
알고 있습니다. 고급 식당들이 다 지금, 네, 지금 이쪽에 식당, 고급 식당들 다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가장 핫한 거리긴 합니다.
네. 제가 엄청 들어온답니다. 고급 식당이 지금. 네.
청담동이고 주차가 불편할 것 같지만 다 발레 시스템이 되어 있고, 뭐 보시더라도 알 것 같아요. 우루, 뭐 식당, 시고로, 스시, 맥켄지 보시면 고급 식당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서 지금 이 건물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매입하셔야 될 이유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한테 연락 줘야 될 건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문중개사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런 건물들을 찾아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도 이제 집이 몇 개 안 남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손댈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안 남아서 전환이 좀 되면 가격이 조금 더 오를 것 같아서 사실 언제 사도 빨리 사시는 게 제일 이득이긴 합니다.
맞습니다. 그렇죠. 맞습니다. 오늘이 가장 마지막으로 보실 건물은 지금 종로 관철동에 위치하고 있는 교대 이 층 집입니다.
싼.
매매가 백육십억에 거래되었고요. 평당 이억, 그리고 구억 육천, 월세 사천삼백, 수익률 삼 점 사 나왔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땅은 팔십 평, 어, 연면적 지금 이백구십육 평, 거의 삼백 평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희가 또 을지로에 일 년 있지 않았습니까? 손님분들은 왜 갑자기 종로 가냐고 막 하셨는데 저희 사장님이 을지로 한번 우리 가야 된다.
네, 제육이죠.
그래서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종로 그때 공부도 많이 됐고 요 회사 앞이라 요 바로 앞 건물에서 밥도 많이 먹고 해서
아, 맞습니다. 저도 을지로 일 년 있었던 게 나쁘다고 생각 안 드는 게, 왜냐하면 을지로 회사가 없었으면 잘 몰랐을 지역인데, 사실 여기 시그니처 타워에 저희가 있어요. 시그니처에서 사실 뭐 끝나면 이쪽에 가서 여기 뭐 맛있는 집 젊음의 거리 가가지고 여기도 술도 많이 먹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쪽 상권에 대해서 좀 잘 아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다른 뭐 부동산에 있으신 분들은 다 강남에 또 주로 계속 계셨겠지만 저희는 을지로에도 일 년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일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좀 힘들죠.
사실 출근할 때 멀어져서 좀 힘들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잘 갔다 온 것 같아요.
아,
네.
네, 저도
안 그랬으면은 어쩌면 여기도 지금 안 갔을 것 같고 지금 생각해보면 종로 삼가는 핫하니까 거기쯤은 갔을 것 같은데 을지로 그 회사 많은데도 거기서 일하는 거 아니면은 안 다녔을 것 같고 네, 진짜 잘 갔다 온 것 같아요.
갈 일이 없죠, 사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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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은 여기 안 가긴 저도 안 갔을 것 같아요. 네, 저도 충분하게 잘 가요. 이 건물 보시면 지난주에 봤던 거랑 비슷한데요. 지금 보시면 종각역에 위치해서 도보로 지금 이백팔십 미터, 지금 도보로 삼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역세권 건물이고요. 상업지역이고, 그리고 수익률이 가장 높게 나오니까 사실 그게 가장 메리트 같습니다.
네, 요즘에 또 공실 또 다들 무서우니까 이자 커버 되면 네, 가능한 것 같습니다.
충분하게 가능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건물 보시면 지금 완전히 에프앤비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. 비에이치씨 들어있고 이 층 집 들어가 있고 노래방 들어가 있고 펍 들어가, 이 정도면 끝이거든요. 더 이상 들어갈 것도 없고 이게 가장 수익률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월세만 보더라도 지금 사실 사천삼백만 원, 지금 치킨집에서 이천이백만 원, 장사가 얼마나 잘 되면 이천이백만 원 될까요?
네, 네.
제가 알기로 임대료가 이분의 매출이 차지하는 비율의 삼십 퍼센트를 임대료로 들어 책정해야 된다고 들었었거든요.
여기 아 저도
그래야지 가져가는 게 생긴다고. 그렇게 보더라도 이 층 집만 보더라도 월세 천만 원.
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네, 충분하게 좋은 상권이라고 좀 생각.
근데 여기가 또 저희 갔을 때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다가 엄청 안 좋아졌다가
그렇지 않아. 주, 좀 있었는데, 예. 예, 코로나 한번 거치고 여기 완전히 싹 쑥대박 됐었어요.
지금은 또 공실 많았는데 좀 많이 차고
예, 맞습니다. 제가 지난주 갔다 왔었거든요. 종로 일가 여기 종로 삼가에서 보쌈 먹고 일가까지 넘어왔었는데, 어, 사람 많아요.
네, 아,
젊은 친구도 많이 있습니다.
아, 예.
저희 열두 시 넘어서 버스 타고 집에 가서 버스 정류장에, 예,
어, 엄청 술 드셨습니까? 아, 오랜만에 형수님한테 안 나왔습니까?
와이프랑 한 잔 먹었습니다. 아, 그 얘기는 따로 합시다.
알겠습니다.
오늘 지금 수하동, 대치동, 청담동, 관철동 물건 총 네 개를 봤습니다. 요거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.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요즘에는 아무래도 완성된 거 수익 나와서 이자 좀 커버할 수 있는 것들 많이 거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지금 트렌드가 그런 것 같습니다. 과거에는 뭐 지어가지고 개발 행위를 하자고 했었으면 지금 그 시기는 끝난 것 같고, 누가 완성시켜 놓고 임대가 들어가 있는 그런 건물 수익률 삼 퍼센트, 최소 이 점 오 퍼센트 이상, 청담동 건물 그렇지만 최소 수익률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된 건물들을 매입하는 게 지금 트렌드고, 지금 그게 시장이 좀 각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런 건물들을 좀 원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하단 링크에 저희가 프로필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일주 중개사나 전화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